당신이 아무렇지 않게 같이 먹는 이 조합이 바로 혈당 폭탄입니다. 화면에 인삼을 두 번 눌러주시면 바로 정보 알려드릴게요. 특히 밥과 탄산음료, 빵과 과일 주스. 하루 한 끼만 해도 혈당이 급상승. 보기엔 맛있지만 몸속에선 폭탄이 터집니다. 혈당이 갑자기 튀면 인슐린이 폭발적으로 분비돼요. 그 다음에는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피로감, 집중력 저하, 당갈증까지 몰려옵니다. 조금 피곤한가? 하고 무시하면 반복되는 혈당 요동이 당뇨와 체지방 증가로 연결됩니다. 작은 습관이 몸을 조용히 망치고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해결법은 간단합니다. 식사 때는 단순 탄수화물당 음료 금지, 단백질 섬유질과 함께 균형 있게 먹는 것이 핵심. 오늘부터라도 이 조합만 피해도 몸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100세까지 함께 건강하게 가요.